원피스 넷플릭스 예고편 이거 실화인지 우리가 한번 볼게요. 근데 저는 생각보다 괜찮게 느껴지던데 일단 소품이나 CG 같은 게 괜찮아요. 근데 이제 사람들이 애니의 실사화에도 늘 문제가 되는 캐릭터 부분, 이건 뭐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여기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 가프. 이 드라마에서 가프는 굉장히 빠른 시점에 등장한다 하네요. 모자를 쓴 샹크스. 멋진 것 같아요. 아, 여기서부터 이제 약간 좀 깨긴 한데, 근데 나름 뭐 소품이 괜찮을 수도. 뭐 늘 해적에 대한 이 배 전투씬은 유명하죠. 알비다 해적단, 포탄도 핑크색임, 등 뒤에서 불어오는 바람, 사슬에 매달린 철구를 휘두름. 해적이 엄청나게 많죠. 코비, 루피아 코비, 베라미 5,500만 베리, 몽키디 루피. 바로 조로와 나미가 등장해서 같이 합류를 하게 되네요. 짠내나는 바다 공기, 신호탄 같은 것이 터지고 충성스러운 선원들, 버기 해적단. 나름 잘 이식한 것 같아요. 여기까지 보면. 근데 어쨌든간 너무 또 애니 코믹스럽지도 않고 적당히 균형을 맞추었다고 판단이 돼요. 여기까지 볼 때 좋고 한번 본 영상을 봐야 알 수 있을 것 같네.